어떻게 하면 식욕을 참을 수 있는지 질문을 주셨어요.
궁금해요. 이거 어려워요.
근데 이게 식욕이 어떻게 보면 인간의 기본적인 욕구기 때문에 이게 참기가 힘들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저희가 최대한 참을 수 있는 방법을 여기 한번 정리해봤습니다.
네.
일단 첫 번째, 하루 세 끼, 삼시세끼를 잘 먹되 그중에 저녁밥은 일찍 먹어라.
이 정도는 할 수 있겠네요. <laughs>
임 교수님.
그렇죠. 네. <laughs> 제가 말씀드릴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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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 아까 말씀드린 거와 똑같은데요. 하루 중에 한 끼만 먹을 수 있다. 그럼 나머지 끼니 동안은 정말 배고플 수밖에 없거든요. 따라서 한 끼만 먹는 방법의 소식법이나 아니면 다이어트법은 좀 권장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이 한 끼를 굶게 되면은 그 다음 끼니에는 어쩔 수 없이 과식을 할 수밖에 없거든요. 저희도 어쩌다가 이제 일을 뭐 많이 하다 보면은 이제 식사를 거를 때가 있잖아요. 그러면 그 다음에는 우리 몸에서 식욕을 촉구하는 그런 호르몬도 많이 나오고 보상 심리에서 아, 내가 한 끼 못 먹었으니까 더 많이 먹어야지 해서 더 많이 먹게 되는 그런 결과가 초래되니까 두 끼, 세 끼를 이제 나누어서 드시는 걸 권장을 하고 있고요.
맞아요.
이제 우리가 영양분이 규칙적으로 들어오다 보면은 우리 몸에서도 아, 내 몸에 계속 영양분이 규칙적으로 어느 정도 들어오고 있구나. 그래서 더 먹고자 하는 그런 욕구에 해당하는 호르몬들이 줄어들게 됩니다. 따라서 규칙적으로 식사를 하시는 게 어떻게 보면은 식욕도 좀 더 떨어뜨리고 또 건강하게 먹을 수 있는 그런 방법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무리하지 않아서 우리가 포기하지 않을 수 있는 소식 방법 두 번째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네.
이것도 좀 어렵지 않아요. 식사 시간은 그냥 20분 이상 드시고요.
네.
단, 말아서 먹지는 말아라, 신 교수님.
말아먹으면 맛있는데.
예, 말아먹지 말라라는 말은 역으로 생각하면 꼭꼭 씹어 먹어라 이런 뜻인 것 같은데요.
<laughs> 아.
우리가 저작 과정을 보면 처음에 음식물이 들어오면 이로 이렇게 여러 개 잘게 잘게 부수잖아요. 그리고 나서 이제 침 속에 분배되는데 침 속에서는 아밀라제 등과 같은 소화 효소가 많이 분비되어 있어서 이런 것들이 같이 화학적으로 소화작용을 일으키게 됩니다. 이렇게 음식물이 잘게 잘게 기계적 혹은 화학적 작용에 의해서 위라던가 장으로 내려가게 되면 이런 것들이 이제 흡수가 되거든요. 이랬었을 때 잘게 부서질수록 흡수가 더욱더 잘 되겠죠. 그리고 흡수하는 과정 중에서 여러 가지 독소가 발생하는데 이런 것들이 잘게 될수록 이것이 적어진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우리가 식사를 하게 되면 식욕 억제 호르몬이 분비가 되는데요. 보통의 경우에서는 이런 호르몬이 분비됐을 때에는 이제 식사를 하고 나서 호르몬이 이 뇌에 있는 포만중추 쪽으로 이렇게 가게 됩니다. 지금 식사하는 모습이고 호르몬이 분비돼서 이런 호르몬들이 뇌 쪽으로 가서 포만중추를 자극하게 되면 식욕이 떨어지게 됩니다. 그런데 이게 바로 나타나는 게 아니라 보통 한 20분 정도 걸린다라고 알려져 있어요.
네.
그래서 식사를 천천히 하게 되면 우리가 식욕 억제 호르몬이 분비가 되기 때문에 과식을 예방할 수 있고요. 그래서 급격한 혈당을 올리는 것을 방지할 수 있고 따라서 비만도 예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다음 또 하나 저작작용 중에서 중요한 것들은 우리가 저작작용을 잘하게 되면은 이쪽을 운동하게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근육이 되기 때문에 뇌로 가는 혈류량이 굉장히 증가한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아.
그래서 예를 들면 치매라든가 이런 것들도 좋을 수 있기 때문에 많이 씹는 작용을 많이 해드리기를 권고하고요. 절대 말아서 드시는 거는 하지 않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올바른 소식 법칙 세 번째 보겠습니다. 이번엔 식사하실 때 반찬보다는 밥 양을 줄여야 한다. 반찬을 줄여야 한다고 저는 알고 있었는데 이 밥을 줄여야 하는군요, 최 교수님.
오, 저도 반대로 알고 있었어요.
네, 반찬을 줄이는 것보다는 밥 양을 줄이는 것을 이제 말씀을 보통 드립니다. 왜냐하면 어르신들이 대부분 이제 육류라든지 뭐 달걀이라든지 이런 그런 단백식품이 소화가 다 더 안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오히려 밥을 더 젊은 분들보다 더 많이 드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
그래서 밥과 같은 그런 단순 탄수화물, 꼭 밥이 아니더라도 국수와 같은 칼로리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탄수화물을 좀 줄이는 것이 소식을 성공을 하는데 굉장히 좀 도움이 될 수 있고요.
맞아요.
마찬가지로 아까 말씀드렸듯이 단백질류나 이런 것들은 적은 양을 먹더라도 칼로리가 좀 적고 필수 영양소도 비교적 굉장히 풍부하고 그런 포만감도 굉장히 많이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반찬을 줄여서 보다는 밥 양을 줄였을 때 오히려 좀 더 포만감이 있고 반찬은 그대로 유지하는 형식으로 해서 하는 것이 소식을 조금 더 성공적으로 하실 수 있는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아유, 진짜 하얀 쌀밥 너무 맛있잖아요. 이 진짜 밥 양을 줄인 게 사실 쉽진 않거든요.
어려워요.
어떻게 하면 이렇게 식욕을 좀 줄일 수가 있을까요? 아니, 억제를 할 수 있을까요, 선생님? <laughs> 억제를 해야 됩니다.
억제를 해야겠어요.
네.
네, 식욕을 이제 줄이는 것이 사실 쉽지는 않은데요.
어떡해.
밥 양을 줄이는 뭐 몇 가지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린다면 일단은 이제 집에서 쓰시는 밥그릇, 국그릇을 이제 어린이용으로 바꿔서 이제
네. 어린이.
어머나.
굉장히 작은 크기로 바꿔서 양은 적더라도 뭔가 밥 공기에 꽉 차게 들어가는 것처럼 보이게 하면은 좀 내가 많이 먹고 있다라는 예, 그렇죠.
<laughs> 네. 아. 시각적 효과군요.
식욕도 그렇지만 사실 모든 것은 이제 정신이 우리를 지배하고 있기 때문에 많아 보이게 하는 것을 먹게 되면은 조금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와.
아.
또한 아까 말씀드렸던 포만감을 느끼기 위해서는 사실 우리가 시간이 좀 필요하기 때문에 포만감을 좀 유지하기 위해서 식사 전에 물 한두 모금 정도 마시고 식사를 좀 굉장히 천천히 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아까 앞서 이제 비디오에서 보여주셨던 것처럼 이제 숟가락을 이용해서 이제 식사를 하게 되면은 당연히 이제 고봉으로 뜨면 굉장히 <laughs> 많아지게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조금 이제 젓가락으로 식사를 하게 되면 밥을 먹게 되면 조금 먹는 속도가 뭐 아무리 젓가락질을 다 잘해도 숟가락을 따라가기는 어렵기 때문에 속도가 늦어지면서 조금 더 작은 양으로 같은 포만감을 느끼게 할 수 있습니다.
움푹 뜨잖아요. 아. 깨작깨작.
예, 그렇습니다. 마찬가지로 이제 우리가 밥량 소식을 하면서 굉장히 제가 계속 강조하면서 중요하다고 하는 여러 가지 필수 영양소를 꼭 챙기기 위해서 채소나 단백질을 좀 먼저 섭취를 하고 그것으로 좀 포만감을 유도하고 밥을 좀 적게 먹는 전략을 사용을 할 수도 있겠고요.
아. 네.
사실 이제 너무 배가 고픈 간헐적 단식 얘기도 나왔지만 밥을 너무너무 적게 먹어서 공복감이 계속 생기게 되면 그 다음 끼니에 너무 많이 먹게 될 수 있기 때문에 적절한 열량의 굉장히 양질의 간식을 중간에 챙겨 먹으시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선생님, 밥을 먹을 때 물을 같이 먹지 말아라 라는 말을 진짜 많이 들었거든요. 그 같이 밥을 먹을 때 물을 먹으면 그 소화액을 희석시켜가지고 소화가 잘 안 된다.
맞아요.
그런 말이 있는데 그게 선생님 사실인가요?
네.
예전에는 그러한 얘기들이 많았었는데요. 최근에는 또 그와 또 반대되는 의견도 일부 있습니다. 우리가 생각보다 물을 마시면 물이 굉장히 빨리 흡수가 돼요.
오.
그리고 소화 효소라든가 이런 것들이 물 존재랑 관계없이 음식물에 딱 달라붙어 있기 때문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라는 얘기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아까도 좀 전에도 얘기했듯이 음식물을 먹을 때 물을 먹으면은 물에 희석이 된다라고 그러잖아요. 위산이.
네.
그런데 위도 굉장히 똑똑하거든요.
오.
얘네들이 딱 물이 들어오면 아, 농도가 떨어졌구나라는 거를 빨리 알아차려갖고 위산 분비를 더 올려줘요. 더 많이 생성돼서 금세 회복을 하게 됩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영향은 좀 미미하리라고 생각이 되고요. 우리가 식전에 보통 물을 다량으로 먹지는 않잖아요. 조금 한 뭐 반잔 먹던가 그럴 텐데 이런 경우는 오히려 위를 자고 있던 위를 깨어나게 해줄 수 있어서 오히려 소화력에 좋다라는 얘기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아까도 얘기했듯이 우리가 식사 중에 물을 자꾸 먹는 거는 저작작용을 떨어뜨리게 되잖아요.
음.
그리고 식사 시간을 굉장히 빨리 단축시키기 때문에 아까도 얘기했듯이 식욕 억제 호르몬 분비가라든가 이런 것들이 적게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식사하시면서 물을 먹는 것들은 이런 데 좀 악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네.
음.
네, 저희가 건강하게 소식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고 있는데 네, 최정현 교수님께서 마지막에 간식을 먹어라 이렇게 좋은 소식을 알려주셨거든요.
음.
<laughs> 관련해서 좀 더 보면요.
네.
적게 먹되 영양소는 줄이지 마라 뭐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그러면 간식을 좀 먹어도 되나 근데 살찌지 않나 이런 걱정도 되거든요, 최 교수님.
음. 네.
간식 같은 경우에는 사실 어르신들이 선호하시는 간식의 종류는 굉장히 단순당 위주로 되어 있는 종류가 많습니다. 빵이라든지 뭐 국수라든지 뭐 귤, 감 이런 당으로 이루어져 있는 간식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혈당을 좀 빠르게 올릴 수 있고 이후에 오히려 혈당이 떨어지면서 포만감을 유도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혈당 조절도 잘 되고 단백질이나 필수 영양소들이 많은 건강한 간식들을 주로 추천을 드리게 되는데요. 노년기에 이제 추천되는 것은 사실 달지 않은 간식입니다. 대부분은 사실 단 간식을 선호를 하시죠.
그렇죠.
근데 이제 우리가 뭐 믹스커피라든지 이런 것들은 사실은 추천하지는 않고요. 우유 단백질로 이제 되어 있고 칼슘이 풍부한 우유라든지 치즈, 그리고 무가당 요구르트, 두유 같은 것들을 추천을 하고 있고요. 단백식품으로 달걀이라든지 메추리알 같은 경우에는 사실 우리가 마트에서 구하기도 쉽고 조리하기도 굉장히 간편하기 때문에 굉장히 간식으로 추천을 하는 편입니다.
네.
그 이외에도 채소류 같은 것들이 부족해지지 않도록 채소나 과일류도 사실은 너무 열량이 과하지 않도록 복용하는 것을 추천하고 여러 좋은 지질류가 들어가 있는 견과류 같은 것들도 간식으로 추천을 드리게 됩니다.
네.
아, 들으셨죠?
네.
간식이라고 많이 먹는 게 아니라 지금 이렇게 나온 것처럼 조금 드셔야 됩니다.
네. 네.
제가 원하던 간식은 아니었네요.
자, 이어서 네. 그러니까 쟁반이 횡해요.
<laughs>
네.
이렇게 드셔야 되고요. 자, 마지막으로 영양소 줄이지 말라고 이렇게 얘기가 나왔는데 신 교수님, 그만큼 골고루 먹으라는 얘기겠죠?
예, 그렇죠. 당연한 얘기인 것 같습니다. 그 대신 우리가 보통 소식한다 그러면은 많은 분들이 이제 드시는 게 죽 같은 거 드시고 누룽지 끓여서 이렇게 드시잖아요. 그리고 고기 같은 거는 소화 안 된다고 그래서 꼭 이렇게 제껴놓는 경우가 많은데 반드시 이런 단백질 같은 경우를 꼭 추가해서 고기가 조금 부담이 된다라 그러면 콩이라든가 두부 같은 거를 같이 드시기를 권고를 해드리고요. 우리가 보통은 간혹 구역질 같은 게 나갔고 고기라든가 이런 음식을 보기도 싫다라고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랬었을 때 간혹 가다가 담낭이라든가 췌장 쪽에 이상이 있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갑작스럽게 식욕의 변화가 있었을 때는 한 번쯤은 병원에 가서 한번 체크해 보시기를 권고해 드립니다.
제가 보니까요, 나이 드신 어르신들 보니까 사실은 입맛 없다 이러면서 강제 소화가 안 된다 이러면서 강제 소식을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사실 그 나이 드신 분들이 잘 드셔야 되잖아요.
네.
이런 분들 어떻게 드시면 좋을까요?
뭐 소화력이 나이 들어서 떨어지는 거는 당연한데요. 그럼 우리가 그거에 맞춰서 사셔야 되는데 대표적인 게 이제 꼭꼭 씹어 먹는 게 가장 중요하겠죠. 그렇죠? 그리고 나이 드신 분들이 아까도 얘기했지만 위 점막이 많이 위축이 됩니다. 그러다 보면은 위산 분비가 적게 일어나거든요. 그러면은 소화력이 떨어지다 보니까는 집에 있는 소화제를 막 이렇게 드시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조금 주의해야 될 게 드시는 소화제 중에 위산 분비를 억제하거나 혹은 위산을 제거하는 제산제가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것들은 오히려 소화력을 떨어뜨리기 때문에 반드시 구별을 해서 드셔야 되는 거고요.
아.
그리고 간혹 가다가 우리가 이제 식사를 할 때 이제 뜨거운 거 같은 경우 많이 드시잖아요. 그랬었을 때 이런 것들은 간혹 소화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위라던가 식도에 문제점이 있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식혀 드시는 것을 권고해 드립니다. 예.
네.